여러분들도 한 입.
먹여줘.
아.
<laughs>
낙오되기 싫어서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걸 없는 걸로 해주십시오.
<laughs> 처음 타본 솜씨가 아니야. 오늘 코스가 험난해서 힘든 게 아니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 사람 너무 많이 왔네.
오줌 누고 싶은데 오줌을 못 싸고 있어요 지금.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귀하네.
잘 삶았다.
살구나.
자, 오늘 간월산, 신불산 마지막 도전 성공했고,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야, 오늘 늦게 온 것도 아닌데 사람들이 좀 올라간다. 역시 가을은 가을이네.
그렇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남알프스 구봉 완등 마지막 도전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지금 배내고개 주차장에 도착해 있는데, 저희들이 오늘 올라갈 산은 간월산하고 신불산 쪽으로 지금 올라가면 영남알프스 구봉 완등 마무리하는 날이네요. 가을이 되다 보니까 주차장에 좀 차들이 많습니다. 등산 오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아직 시간이 이른데 많이 올라가신 것 같네요, 사람들이. 저희도 준비 운동 좀 하고 해서 지금 코스 확인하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산행 한번 해볼게요. 자, 배내고개에서 간월산까지 거리가 4km 나오네요. 출발지에서 배내봉까지 한 1.4km입니다. 배내봉 올라가는 길까지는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계단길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오늘 저희 산행 같이 하는 친구하고 동생하고 또 지인 한 분, 저 이렇게 4명이서 오늘 하루 등산을 같이 합니다.
끝까지 올라가는 시간이나 여기서 올라가는 시간이나 생각하면 똑같아.
자, 배내고개에서 출발한 지 한 30분 만에 지금 배내봉에 <clears throat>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오늘 사람들 많네요. 해발 966m 배내봉입니다.
자, 배내봉에서 간월산까지 2.6km, 간월재까지 3.4km입니다. 산은 자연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 야, 글귀 마음에 드네요. 자, 배내봉을 거쳐 가지고 지금 간월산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배내봉에서 간월산까지는 이렇게 능선을 타고 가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갈 수 있고, 좌우로 이렇게 조망도 좋기 때문에 코스가 조금 무난한 그런 코스입니다. 그 위에서부터 지금 밑으로 단풍이 쫙 내려가네 지금. 예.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봉우리 높은데 저쪽이 지금 간월산입니다. 간월산. 예, 조금 이제 내려가면 올라가는 오르막 등산로가 이제 나타나겠네요. 간월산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는데 가기 전에 조금 이렇게 간식으로 체력 보충 조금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입.
먹여줘.
아.
<laughs> 오늘 5년 만에 산에 왔다는데 컨디션 어때요?
힘드네요.
힘들어. 잘 따라오던데 그래도.
<laughs> 낙오되기 싫어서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옛날에 그래도 해본 전적이 있어서 잘 같이 가네 그래도. 지금 이제 간월산 올라가는 오르막이 시작됐는데 한 30분, 한 3, 40분 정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따, 되다. <laughs> 힘드나.
야, 일이 없네 또. 덕분에, 내 덕분에.
야, 간월산 다 올라왔습니다. 어우, 사람 많습니다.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 inside.
자, 저희들 배내고개에서 출발해 가지고 약 한 2시간, 1시간 한 40분 만에 지금 간월산 도착해서 지금 간월재로에서 신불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억새가 절정이었다고 하는데 오늘 보니까 조금 이렇게 갈대가 좀 많이 져버렸네요. 간월산에서 지금 간월재로 내려가고 있는데 오늘 주말이다 보니까 역시 가을산을 찾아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 inside.
오늘 사람 정말 많습니다. 와, 빨리 올라가서 밥 먹자.
가시다.
<laughs> 신불산 올라가는 구간에도 이렇게 데크 계단길이 조금 꾸준하게 나오다가 중간쯤 올라가면 이제 끝납니다. 자, 신불산도 지금 오르막 구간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저기 전방에 사람들 저기 다니는 저쪽 길로 해가지고 조금만 올라가 가지고 능선 따라 약간만 이동하면 왼쪽에 신불산이 있습니다. 야, 정상에는 단풍이 물들어 가지고 정말 좋네요. 가을산 멋집니다. 산인데 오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쉴만한 공간에는 전부 사람들이 있네요. 가다가 한적한 곳에 자리 잡고 점심 좀 먹고 배 좀 채우고 신불산 갔다가 마지막 인증사진 찍고 하산해야겠습니다. 자, 신불산 0.5km 저기 왼쪽에 보시면 저기 신불산이 보이네요. 저희들은 점심 먹고 조금 쉬었다가 그래 움직이겠습니다.
야, 고생했습니다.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오, 좋네. 오, 끝내준다 이거.
자, 여수 돌문 한번 먹어보자. 자, 먹어보겠습니다.
토실하네.
잘 삶았다.
살벌하다. 아, 저드런데.
안 질겨 부드럽다. 괜찮냐?
이건 또 참기름 찍어 먹네.
쌈 잘해. 돈쌈.
돈싸움.
예, 지금 신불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정상에 지금 올라왔는데 <laughs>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저 정상석에서 사진 찍으려고 지금 줄을 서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도 지금 줄을 일행이 서 가지고 있는데 휴일이다 보니까 등산하기 좋은 날씨고 하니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왔네요.
오줌 누고 싶은데 오줌을 못 싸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친구가 산에 올 때마다 파스하고 아스피린하고 필수약으로 가다닌다. 그거 뿌리고 나면 좀 낫다.
운동 부족이야.
근본적인 원인은 운동 부족이에요.
네.
어.
내 일할 줄 알았다.
오늘 코스가 험난해서 힘든 게 아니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힘들다. 사람 너무 많이 왔네. 빨리 가자, 빨리. 신불산에서 신불평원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신불평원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꺾어 가지고 신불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저희들 지금 하산해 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이봐라. 단풍이 좀 전대는 들고 괜찮은 데는 괜찮다 나름. 보기 좋습니다. 색깔이 예쁘다. 신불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내려가는 코스도 뭐 등산로가 험하지 않고 나름 괜찮네요. 내려갈 만합니다. 오늘 그래도 사람들이야 군데군데서 막 올라오는 코스마다 다 올라오니까 정상 가니까 사람들이 그래 많지. 야, 산림문화휴양관이 내나 자연휴양림이야? 아, 2.6km 더 내려가야 되네.
임도 있는 데까지 내려왔네요. 신불산 휴양림 하단 돼 있는데 이쪽에 정면에 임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저희들은 저쪽에 임도 왼쪽 길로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겠네. 아, 저쪽에서 위로 가면 영축산이네. <clears throat> 왼쪽 이쪽으로 가면은 영축산이고 저희들은 갈림길에서 오른쪽 여기 이정표가 있네요. 영축산, 그 다음에 신불산 휴양림 내려가는 길. 아, 휴양림 내려가는 길 중간 지점 지나서 좀 내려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가파른 경사길이 나오네요. 아이고, 이거 오늘 우리 같이 갔던 동생 무릎에 조금 물이 와가지고 지금 조심해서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산에 와가지고. <laughs> 자, 이제 하산 내려오는 길은 얼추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휴양림 가는 길하고 다 내려온 것 같네요. 자연휴양림 여기서 신불산 올라가는 데까지 4.1km 거리네. 신불산 자연휴양림 입구입니다. 입구. 저희들 하산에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아까 저희들 내려왔던 코스가 신불산 여기에서 신불평원 여기 신불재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휴양림 하단 쪽으로 요렇게 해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 내려와 가지고 지금 저희들이 있는 위치가 이 매표소 앞에 현재 위치 이렇게 있네요.
아, 일단 내가 이제 발 담고 싶다, 이제.
여름에 진짜 시원하고 재밌겠다. 자, 오늘 간월산 신불산 우리 같이 등산했는데 고생들 많았습니다. 오늘 산행 소감 한마디. 어?
아, 5년 만에 산행인데 참 힘들지만은 참고 열심히 <laughs> 그렇습니다. 아, 바로 즐겁습니다.
처음 타본 솜씨가 아니야.
산도 이제 가을이고 하니까 좀 많이 타고 해야지 좀 나아지겠지.
그러니까 형님들이 가자 할 때 빼지 말고 달라붙어 무조건.
내 밑으로
자, 오늘 간월산 신불산 마지막 도전 성공했고 지금 하산해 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동생이 조금 다리가 안 좋아서 조금 천천히 내려왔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걸 없는 걸로 해주십시오.
<laughs> 오늘 하루도 어쨌든 안전하게 등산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마무리하고 이제 버스 타러 또 이동합니다. 그래서
통편집 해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자, 버스 주차장 나왔습니다. 백년마을에서 328번 타고 다시 배내고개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정규버스 말고 지금 지역버스 타가지고 한 30분 빨리 탔습니다. 이 아저씨 운전 잘하네.
자, 오늘 영남알프스 산행 마무리는 변함없이 뒤풀이, 오늘은 국밥으로 같이 한 일행들하고 맛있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